네, 저는 종이접기 형상으로 조각 작업을 하고 있는 이호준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학부를 미술교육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술교육과를 다니면서 하는 활동 중에서 배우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도 있고 거기서 종이접기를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관심이 생겨서 시작하게 된 것이 있고요. 그리고 종이접기라는 것이 좀 인간이 좀 전인적으로 성장하는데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것이 저는 유희적 그리고 또 교육적 이 두 가지 부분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훌륭하게 포괄하고 있는 게 종이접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종이접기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접을 수 없는 종이접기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된 건요. 제가 미술사를 공부하면서 형식주의로 계속 치닫는 거에 좀 염증을 느낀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반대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종이접기에는 이 기하학적 또 수학적 이런 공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형식들을 좀 뒤로 물리고 그 형식미라고 해야 될까요? 그 형상들만을 가지고 미적으로 아름다움만을 한번 추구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쪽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업 과정에는 실제로 접어보지는 않아요, 종이를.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아니면은 제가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 종이접기를 한 형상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만들 것의 형상의 실제 모습도 있고요. 그런 거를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3D로 만들어요. 그래서 3D로 만든 후에 다시 해체를 하고 철 조각으로 재조립하는 과정을 거쳐서 과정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이 제가 동물 조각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만이 아니라 저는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 종이로 접은 형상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스 조각도 만들기도 하고 뭐 변기 아니면 뭐 호박, 수레 이런 오브제들을 결합한 작품도 만들고요. 이전에 동물 조각을 많이 한 거는 그냥 단순히 동물 조각을 하면은 좀 더 직관적이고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했던 게 있고요. 꼭 제가 그것만을 하지는 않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작업은 지금 계속하던 종이접기 형상으로 만든 작업은 아니고요. 제가 예술로 활동이라는 걸 했는데 그때 장애인 예술가들이랑 같이 협업을 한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분들한테 종이로 접은 무언가를 가져오면은 제가 그거를 재구성을 해서 설치 작업으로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분들이 입체 형상을 만드는 부분을 잘 해내지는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면만 하신 분들인데, 그래서 제가 평면을 그리면은 제가 그거를 입체로 만들겠다 이런 의미로 제가 따조 형상을 만들어서 나눠드렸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거를 받으시고 거기다가 평면 그림을 그리시고 제가 그거를 다시 조립해가지고 입체 형상으로 만드는 작품, 이거를 협업해서 만들었거든요. 제가 이 종이접기 작업을 시작할 때 특수아동을 가르친 적이 꽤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나면서 그런 장애인 작가들과 이 협업이 좀 더 저에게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나 싶습니다.